다시 들어가면은 요거 f 인버스의 k가 16인 거를 계산하면서 그때 k 값 찾아낸 거지. 그럼 다시 f 인버스의 a가 마3인 거야. 그럼 똑같아. 이거 한 번 더 반복하면 돼. 앞에서 한 번 더 반복하는 거야. 그럼 역함수에다가 a 넣었을 때 마3 나와. 그럼 원래 함수에다 얼마 넣었을 때? 마3 넣었을 때 a 나옵니다. 그래서 말했잖아. 그래프 안 그린 이유. 그냥 식에다 대입하면 돼. 이번에 이거 마3은 어디로 들어가 얘들아? 여기로 들어가. 그래서 얼마니? 루트의 1마 마3. 이게 루트 4네. 얼마야? 2네. 정답은 2가 되겠습니다. 됐지? 요렇게만 풀어주시면 돼. 그래서 앞에 지금 이제 수환이가 오늘 결석이라 앞에 부분 그냥 잠깐만 리뷰를 다시 하자면 무조건 합성함수는 이렇게 식정리를 하셔야 되고 그 안에 있는 값을 하나의 상수로 하나의 문자로 설정하셔서 역함수의 성질 정의 가지고 요 작업까지 오시면 그 작업이 한 번 더 반복이 되는 부분이다. 알겠지? 반복이야 반복.